네, 아침에 자전거 타러 나왔습니다. 그 주말 아침이라 차가 그래도 좀 적을 거라 다행이고요. 날씨는 엄청 좋아요. 아침에 약간 쌀쌀한데 한 십오 도 정도 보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아마 계속 좀 더 더워질 것 같고, 일단 뭐 타봐야지 알겠지만 오늘 빅토리아 하프 트라이애슬론 아이언맨 코스, 하프 아이언맨이죠. 그거 지금 딱 이 주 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거리 오늘 탈 수 있는 거의 마지막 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일단 오늘 목표는 최소한 정말 못해도 한 시간 반 이상, 일단 두 시간 이상은 탈 거고요. 아, 세 시간까지는 아마 배고파고 이래서 못할 것 같긴 한데, 이제 그래도 목표는 그 정도로 탈 겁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너무 무리해서 이렇게 오르막 이렇게 타진 않을 거고요. 웬만하면 이제 직선 위주로 좀 길게 타려고 하는 거니까요. 오르막도 타기는 해야 되는데, 그거 뭐 이제 신호 받으면서 이제 여기저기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신호 막혔지만 차가 안 다녀서 그냥 지나갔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타보도록 할게요. Let's go! 네, 지금 속도 삼십일 점 오 정도로 달리고 있고요. 나온 지 이제 한 십 분 정도 돼가요. 네, 구 분 오십칠 초 오 킬로미터 구간이 나왔습니다. 네, 처음에 초반에 오르막 좀 안 타기로 했는데 뭐 또 하다 보니까 또 이제 바로 오르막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어쨌든 오르막은 처음에 타던 마지막에 타던 무조건 힘들어요. 오늘은 기운 받아서 한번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힘내요. 날라왔어요.
네, 오르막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살짝 내리막 내려왔거든요. 아, 그래도 막 가파른 건 아니어서 다행이에요. 네, 십 킬로미터, 구 킬로미터 구간 십사 분 십 초. 역시 오르막 긴 걸 탔더니 또 그렇게 됐네요. 아, 열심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올라가서 괜찮으면 우회전 꺾어서 갈 거예요. 그, 올해는 그쪽을 한 번도 안 타봤어요. 이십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구간 구 분 오십삼 초 나왔습니다. 아, 약한 오르막이라 아주 그냥 떼쓰는 거 너무 좋아요. 아, 시작할 때부터 배고팠는데, 아, 바나나 먹어야겠어요. 이제 오십 분 정도 탔어요. 오십 분. 한 이십이 킬로미터 정도 됐습니다. 여덟 시 십일 분이요. 그 자전거 길이 막혀가지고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바나나 먹어서 좀 힘이 납니다. 좀 쉬었더니. 이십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구간 한 이십오 초, 이십오 초 오르막 올라갑니다. 그래도 바나나 먹어서 그런지 뭔가 배가 고파졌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저기 앞에 호스마 브릿지. 지금 속도 사십이 킬로미터 정도로 달리고 있습니다. 약한 내리막이라 사십삼 킬로미터까지 올라갔어요. 네, 삼십 킬로미터 구간 구 분 오십 초, 오 킬로미터 구간 나왔습니다. 아, 오르막입니다. 아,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자, 이거 넘어야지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이쪽 코스가 차는 좀 빨리 달리지만 괜찮네요. 그래도 길이 오르막도 있고 내리막도 있고 이렇게 약간 hilly 코스인 것 같습니다. 이 오르막 넘는 게 일단 중요하겠습니다. 열심히 일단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네, 삼십오 킬로미터 십삼 분 공오 초 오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오르막 올라와서 많이 늦었네요, 구간 기록이. 이제 여기가 구십육 번 avenue인데 내리막 나오고 오르막 타고 다시 돌아서 플리우드, 아니 플리우드가 아니라 프레이저 하이츠 쪽 갔다가 돌아가겠습니다. 화이팅! 좀만 더 타자. 네, 사십 킬로미터 십삼 분 팔 초 나왔습니다. 아, 좋아. 이쪽으로 가면 어디 나오지? 뭐 어쨌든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 뭐 돌아온 난이더라도 한번 가보는 거죠 뭐. 아, 전화가 와가지고 중간에 섰는데 어쨌든 사십오 킬로미터 십일 분 한 오십 초 나왔습니다. 지금 구십육 번 길 다시 돌아왔고요. 다시 이제 집으로 이제 돌아가는 방향으로 타-, 하겠습니다. 지금 한 시간 사십삼 분 정도 탔고 한 사십오 킬로미터 이제 탔어요. 집으로 돌아가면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될 거고, 그럼 뭐 두 시간 이상은 타겠네요. 마지막까지 안전하게 타보겠습니다. Let's go! 네, 내리막입니다. 우후! 오십오 킬로미터 육십 점 이, 육십오, 육십칠 점 육. 우! 금방 끝났다. <laughs> 항상 내리막은 금방 끝나. 네, 오십 킬로미터 십 분 사십사 초 오 킬로미터 구간 나왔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에요. 아이고, 힘들다. 네, 집으로 가는 마지막 긴 오르막입니다. 하, 하, 숨차네요. 오르막 올라가니까.
아, 오르막인데 갈게요. 가깝습니다. 오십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가 십이 분 사십삼 초. 아, 힘들어요. 마지막인데. 아우, 허벅지. 네, 육십 킬로미터 십일 분 사십사 초. 집 근처입니다. 이제 집으로 들어갈 거예요. 지금 속도는 삼십일 킬로미터 정도로 달리고 있고, 아, 평소가 이십육, 다섯 시 오십 분이에요. 나온 지 거의 한 세 시간 돼갑니다. 집으로 갑시다. 네, 집으로 가는 마지막 코너입니다. 다 왔어요. 티디뱅크 나왔고, 마지막 코너 살짝 오르막. 아, 네, 다 왔습니다. 아, 다 왔어. 그래, 두 시간 넘게 탔고, 이십 킬로미터 하루에 중에 제일 길게 탔네요. 다음 주 남았는데 대회까지 일주일 전에 한번 또 장거리 탈 수도 있겠습니다. 아이고, 좀 나오네. 네. 네, 서리 봅시다. 두 시간 십구 분 오십구 초. 음, 평소 이십육, 오백이십일 미터. 오르막 많이 탔구나.